Ho, ho, ho!
안녕, 바바. 또다시 휴일 시즌이 돌아오고 있어. 여보세요, 산타예요. 오늘 여기 너와 함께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BREEDER-CARE 브랜드의 모든 사랑과 존경을 대표해서 인사드린다. 2023년 글로벌 금융위기 동안 여러분이 보내주신 모든 지지와 사랑에 감사드리고 싶다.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독점적인 샵사인 BREEDER-CARE 브랜드는 여러분 덕분에 가능한 것이죠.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시간은 항상 빠르게 흘러가고 오늘은 전 세계의 모든 팬들에게 진심 어린 사랑과 존경을 보내고 싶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 Happy 콴자. Happy 하누카. 그리고 Happy New Year. 그리고 Happy 중국 설날도 기대해주세요. 2024년에는 샵사인 BREEDER-CARE 이해관계자 모두가 번영, 부, 행운, 좋은 건강을 누리길 바라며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길 기원합니다. 세계 곳곳의 모든 털복숭이 아이들이 더 나은 복지를 누리길 바랍니다. 사랑과 존경을 담아 브레드칼에서 보냅니다. BREEDER-CARE, 최고의 전문 애완동물 그루밍 무기. 북극에서 생방송으로 사랑은 어디에나 있어.
Ho, ho, ho!
Love is all around, be with you, walk with you, BREEDER-CARE.